때마다 핑계대고 막 파이스풀 나오면 막 배틀 나온다는 둥 막, 그죠? <laughs> 파이스풀 나오면 막 배틀 나온다는 둥, 내가 1등으로 가니까 뭐 보스가 생긴다는 둥 막 이상한 소리 막 하고 막 좀 걸리긴 했어요. <laughs> 그니까요. 아니 살짝 조용히 하고 해볼까요? 살짝 조절을 좀 해볼까? 따라라라라라라라래용 <laughs> 따라라라라라래용. 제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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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워호. <laughs> 따라라라라라래용. <laughs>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진짜 죽을 맛이다 진짜로. 깡깡깡 어떤데? 깡깡깡 어떤데? 자빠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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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빠지 제발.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나에게도 기회를 줘. 진짜 솔직히 나 많이 죽었잖아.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 솔직히 공평해야 된다 생각해요. 저는 솔직히 게임이 공평을 해야 돼. 난 많이 죽었잖아. 공평하는 거 어떤데? 제발 나의 기회를 한 번만 줘. 진짜로. 루이지만 자빠지지 말고. 루이지 뭐 하루 종일 자빠지거든요. <laughs> 나머지 분들도 자빠져주면 어떨까요? 진짜 저를 위해서, 도토리를 위해서, 도토리의 파이스풀을 위해서, 도토리의 파이스풀을 위해서 나머지 분들도 자빠지는 거지. 그죠? 핑키도 죽고 파랑이도 죽고 도토리는 살고. 오케이, 핑키 죽었죠? 파랑이 갑자기 렉 걸려가 점프 안 돼서 죽으면 도토리 우승이죠. 파랑이 갑자기 렉 걸려가지고 점프 안 돼서 죽으면 도토리 우승입니다. 파랑이 갑자기 렉 걸려가지고 점프 안 돼서 죽으면 <laughs> 파랑이 갑자기 렉 걸려가지고 점프 안 돼서 죽으면 도토리 우승인데? 진짜 제발 한 번만, 제발. 아, 제발. <laughs> 아, 진짜 파랭아. 에이, 죽을 때 되지 않았나? 이쪽으로 와달래 그지 같은 놈. 아, 야, 나 갔어. 나 왔어요. <laughs> 나 왔어요.